성공을 위해서는 주사파 숙제를 이 땅에서 박멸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국민 여러분? 자신을 구하기 위해서 세 겹, 네 겹의 방탄복을 입고 국회에서는 국회의원 특권을 내려놓자고 뻔뻔스럽게 시부렁거리는 자가 있습니다. 이런 자가 이재명입니다. 누구를 위한 대한민국입니까? 어디로 가고 있는 자유 대한민국입니까? 주사파들에게 김정은 일당과 손잡고 가전연방제 통일로 가는 길을 열어주자는 것은 아닙니까? 문재인이가 잘 먹고 잘 살도록 빌어주자는 것은 아닙니까? 문재인 이자가 누구입니까? 별, 멀쩡하게 효자 노릇하던 원전을 없애버리고자 경제성 평가까지 조작하게 만든 그런 자입니다. 사회주의적 경제정책을 휘날리며 자영업자며 소상공인들을 코로나 이전부터 못살게 만들어 그런 자입니다. 백주의 노조가 불법을 저질러도 손을 놓은 자입니다. 김정은이가 유엔의 결의를 위반해도 탄도미사일을 수없이 쏘아 올리는데도 핵실험 같은 것은 하지 않았으니까 보상해주자는 일당들의 고수가 되는 그런 자입니다. 저들을 두고는 이 나라의 미래는 없습니다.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종북 주사파를 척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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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는 김명수 대법원장 이야기 간단하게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자는 대법관이 건강상 사유로 사직을 표명해도 민주당이 국회에서 당신을 탄핵한다 하니까 받아줄 수 없다고 거짓말을 늘어놓은 자입니다. 어디 그것뿐이겠습니까? 좌파들에게 불리한 재판을 모조리 질질 끌기로 일관하고 있는 그런 자입니다. 많은 국민들이 사일오 총선은 부정선거라고 목이 터지게 외쳐도 국민의힘 힘당의 국회의원들은 진실규명에 관심이 없습니다. 진실규명을 하고 난 후에 부정선거가 있었다 없었다 해야 하는 것이 순서이고 도리가 아니겠습니까? 기본적인 상식도 못 갖춘 썩어 빠진 국민의힘당 국회의원들을 규탄합니다.
저는 오늘 애국국민과 함께 윤석열 대통령님의 윤석열 대통령님께 감히 네 가지 소망을 제안드리고 내려가겠습니다. 첫째, 온 나라의 구석구석까지 파고들어가지고 붉은 깃발을 흔들며 자유민주주의의 헌법 가치와 전통, 자유 대한민국 파괴에 나선 종북 주사파들을 일망타진 척결해 주십시오. 둘째, 문재인과 이재명을 사법처리해 주십시오. 셋째, 김명수 대법원장을 퇴진시켜 주십시오. 이 길만이 대한민국이 살 길입니다. 이 길만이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길입니다. 이 길만이 우리의 후손들이 꿈과 희망을 품고 풍요로운 내일을 살아가는 길입니다. 국민 여러분, 저의 이런 제안에 동의를 하신다 하신다면 큰 박수로 응답해 주십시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내려가시고 건강하십시오.
예, 예.
감사합니다.
어이, 오늘따라 우리 스님이 목소리를 아주 찌렁찌렁하게 내시네. 자, 이 앞에 보니까 지금 제일 앞줄에 우리 어린 학생들이 제일 앞에 있어요. 학생들 뒤로, 뒤로 돌아서 봐. 학생들 뒤로 돌아서 저쪽으로 봐봐. 자, 저쪽.